KKMD 876화 프랑스 다쏘의 무리한 요구에 파행으로 치닫는 FCAS, 일본이 참여한 GCAP 똑같은 시한폭탄 안고 있다. 유럽에서 추진되고 있는 6세대 전투기 프로그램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프랑스 다쏘, 독일 에어버스가 주축이 되어 스페인과 함께 공동 개발하고 있는 미래 전투 항공체계 FCAS와 영국 BAE 시스템즈를 중심으로 이탈리아, 일본이 공동 개발하고 있는 글로벌 전투항공 프로그램 GCAP이 바로 그 주인공들입니다. 독일의 군사 매체 하르트푸크트와 프랑스 유력 일간지 르몽드, 프랑스 공영 뉴스 네트워크 프랑스 앵포 및 프랑스 주요 경제지 라 트리뷴은 지난 9월 25일 프랑스와 독일이 주도하고 있는 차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그램 FCAS가 최종 좌초될 위기에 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FCAS가 위기에 처했다는 이야기는 지금까지 여러 번 기사화된 바 있지만 이번에는 다음의 몇 가지 요인 때문에 예전처럼 단순 해프닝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첫째, FCAS 개발에 필요한 핵심 기술을 쥐고 있는 프랑스 다쏘가 경쟁업체인 독일의 에어버스와 기술을 공유하는 것은 애당초 무리라는 사실을 일관되게 강조하고 있는 점. 둘째, 8년의 시간과 현재 환율로 거의 한화 5조에 달하는 엄청난 비용을 지출했음에도 불구하고 프랑스, 독일 항공산업 관계자들 사이의 앙금이 계속 깊어지기만 한다는 점. 셋째, 이러한 앙금의 배경에는 FCAS 프로그램 자체가 군과 기업의 필요 및 요구를 사전에 분석하지 않고 정치권이 주도하여 발표한 일방적 결정이었다는 한계가 존재하며 인내심의 한계를 느낀 독일 정부가 스웨덴을 끌어들인 플랜 B를 계획하고 있다는 점 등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GCAP에 참여하고 있는 일본의 군사 전문 블로그 항공만능론 GF는 프랑스 주요 언론들의 기사를 인용하며 FCAS의 미래가 그다지 밝지 않다는 쪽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많은 일본 밀리터리 매니아들은 댓글을 통해 일본이 참여하고 있는 GCAP의 미래는 삐걱거리는 FCAS와는 확연하게 다를 것이라는 희망 섞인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저는 GCAP 역시 FCAS와 비슷한 구조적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2025년 10월 12일 일본의 군사 전문 블로그 항공만능론 GF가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함께 살펴본 뒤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공만능론 GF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프랑스, 독일, 스페인이 공동 개발하고 있는 미래 전투 항공체계 FCAS의 위기 상황에 대해 프랑스 언론은 자사 기밀을 경쟁업체와 공유하고 싶지 않다는 다쏘의 주장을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전에 합의된 사안들을 지키지 않으면 독일이나 스페인이 분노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설령 다쏘의 주장대로 6세대 전투기를 단독으로 개발하겠다고 해도 엄청난 개발비를 도대체 누가 부담할 것인가 라는 논조로 보도하고 있다. 프랑스의 다쏘는 미래전투항공체계 FCAS의 유인 전투기 부분에 대해 당초 결정된 work share 배분에 관한 3개국 합의를 무시하고 자신의 출자 비율을 넘어서는 주도권을 요구했다. 이에 대해 독일과 스페인은 당초 합의된 사안을 지키고 출자 비율에 따른 work share 배분을 준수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다. 독일의 메르츠 총리도 스페인의 산체스 총리와 회동을 가진 뒤 이대로라면 프랑스와 함께 FCAS 프로그램을 계속할 수 없을 것이라고 지적했다. 독일의 군사 매체 하르트푸크트는 최근 몇 주간 FCAS 프로그램이 파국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징후가 점점 강해지고 있다며 수년간의 불화 끝에 결국 독일 메르츠 총리와 에어버스가 더 이상 다쏘에 양보하고 있을 수만은 없다고 결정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하르트푸크트는 이어 독일과 스페인 그리고 프랑스 정부는 연말까지 이 문제에 대한 정치적 해결책을 찾기로 했지만 올해 10월에 예정되어 있었던 3개국 국방장관 회의가 프랑스 측의 정치적 혼란을 이유로 취소되고 말았다고 지적하면서 FCAS 중단에 대비한 플랜 B의 필요성을 권고했다. 반면 프랑스 언론들은 정치적 혼란이 가중되는 와중에 FCAS 문제에만 매달릴 여유가 없다고 보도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랑스에서 가장 권위 있는 언론 매체들 중 하나로 통하는 일간지 르몽드는 FCAS는 본래 프랑스 독일 협력의 상징으로서 군과 기업의 필요 및 요구를 사전에 분석하지 않고 정치권이 주도하여 발표한 일방적 결정에 불과했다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8년의 시간과 30억 유로, 현재 환율로 한화 4조 9천억의 비용을 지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양국 항공산업 관계자들 사이의 앙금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다고 보도했다.
르몽드의 논지를 요약해보자면 다음과 같다. 다쏘는 자사의 기밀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주도권을 요구하고 있고 이러한 다쏘의 태도에 대해 독일과 스페인은 오만하다고 비난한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다쏘의 주장은 일리가 있다. 라팔을 지속적으로 개량하면서 쌓아온 기술을 토대로 6세대 전투기를 단독 개발하겠다는 주장을 일견 이해할 수는 있다. 그러나 그 엄청난 개발 비용을 도대체 누가 부담할 것인지에 문제가 남는다. 만약 프랑스가 단독으로 6세대 전투기를 포함한 미래 항공 시스템을 개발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다른 분야의 예산을 희생해야 할 것은 불을 보듯 뻔하다. 이 불운한 프로젝트는 훨씬 더 일찍 중단되었어야 했으며 국방 분야 최고 책임자들이 진작에 결단을 내려야 했다. 프랑스 공영 뉴스 네트워크 프랑스 앵포도 FCAS가 교착 상태에 빠진 것은 단순히 재정적 이유 때문만은 아니라며 다쏘가 자사의 핵심 기술을 경쟁사와 공유하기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다. 다쏘는 자사의 기밀을 지키기 위해 더 큰 권리를 요구하고 있으며 자신들의 핵심 기술을 독일과 스페인의 이익을 대표하는 에어버스에 넘기는 일 따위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선을 긋고 있다고 전했다. 독일과 스페인은 자신의 입장을 강경하게 고수하는 다쏘에게 2025년 말까지 공동으로 해결책을 찾을 것이며 모든 수단을 강구하겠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상세히 밝히지 않았다. 한편 다쏘는 대등하게 설정되어 있는 프랑스, 독일, 스페인 3국의 work share 배분에 결코 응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보이고 있을 뿐 아니라 최악의 경우 단독으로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나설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과연 프랑스는 최종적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 재정 상황이 악화된 현재 상황에서 과연 프랑스는 단독으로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진행할 수 있는 자금력을 보유하고 있을까? 프랑스 양대 경제지 중 하나인 라트리뷴도 이제 FCAS가 성공을 거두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까운 상황이 되었으며 이미 합의된 work share를 바꾸려는 협상 태도는 독일과 스페인에게 받아들여지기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다. 여기에 더해 라트리뷴은 요구하는 work share 재분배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단독으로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겠다는 프랑스의 발언은 독일과 스페인의 신뢰를 손상시키기에 충분했다고 덧붙이며 다쏘의 요구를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는 독일 정부와는 달리 다쏘의 요구에 대한 프랑스 정부 내 입장은 일관적이지 않다고 보도했다.
기밀로 취급되는 핵심 기술을 경쟁사와 공유하고 싶지 않다는 다쏘의 주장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미 합의된 사항, 즉 출자 비율에 따른 work share 배분에 관한 약속을 어기면서까지 다쏘의 요구를 관철시킨다면 독일과 스페인이 분노할 것은 당연한 일이고, 다쏘가 단독으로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해도 개발 비용을 누가 부담할 것이냐 라는 지적이 공통적으로 제기되고 있다. 아마도 다쏘는 대등하게 설정되어 있는 FCAS의 공동관리구조 거버넌스를 미국 F-35와 유사한 구조로 만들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인다. 다른 말로 설명하자면 개발 과정 전체는 프랑스 장비청이나 다쏘가 관리하고 핵심 기밀을 공유할 필요가 없는 부분에 대해서만 독일 및 스페인 기업의 참여를 허용하는 방식이다. 그러면서도 개발비 분담은 여전히 33대 33대 33의 비율을 유지하겠다는 입장이다. 한편 프랑스는 누적된 재정적자와 국가부채로 자금 조달 여력이 제한되어 있다. 게다가 재정적 적자 축소를 위해 400억 유로, 한화 약 66조 원 규모의 예산 삭감을 진행하던 바이 행정부는 붕괴했고, 새 정부를 구성할 수 있도록 각 정치 세력의 협조를 얻을 수 있을지 여부조차 불투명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만에 하나 FCAS의 틀이 무너지면 다쏘가 단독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프랑스 정부가 오롯이 자금을 지원해야 할 가능성도 있는 상황에서 그간 프랑스산 전투기를 구매해온 인도나 아랍에미리트 같은 나라들로부터 개발 자금을 끌어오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러나 이 나라들 역시 국내법상 규제로 인해 자유롭게 개발 자금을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다. 다쏘의 주장은 프랑스의 국익에 부합되는 것일지도 모르지만 미래 전투항공체계 FCAS 프로그램 자체가 붕괴되고 그 결과 단독 개발 상황을 맞이한다면 자금 조달에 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는 것도 사실이다. 다쏘의 CEO 에릭 트라피에는 독일 측으로부터 높은 수준의 보상을 받지 못하는 한 유로파이터 타이푼에서 파생된 기술이 차세대 전투기에 통합되는 모습은 결코 볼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그러나 다쏘 측이 기어코 FCAS 프로그램 공동관리구조 거버넌스 개편을 관철시키려 한다면 높은 수준의 보상 조치를 내놓아야 할 쪽은 독일과 스페인이 아닌 프랑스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 2025년 10월 12일 일본의 군사전문 블로그 항공만능론 GF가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살펴보았습니다. 해당 기사에 대해 대부분의 일본 네티즌들은 영국, 이탈리아, 일본이 참여하고 있는 GCAP은 FCAS와는 다를 것이라는 내용의 댓글을 달고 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현재 FCAS가 마주하고 있는 가장 큰 난제는 핵심 기술의 공유 문제입니다. F-35의 경우 흔히 거버넌스라고 표현하는 공동관리 구조의 대부분을 미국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의 경우에도 거버넌스는 대한민국이 장악하고 있죠. 프랑스 다쏘가 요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렇게 집중된 공동관리 구조이고 이런 경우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나머지 국가들은 개발 자금만 지원하는 들러리에 불과한 존재로 격하된다는 문제가 발생하고요. 우리 공군이 엄청난 돈을 주고 도입한 F-35A에 대한 정비조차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이 이런 문제점을 잘 드러내줍니다. FCAS와 마찬가지로 일본이 참여하고 있는 GCAP 역시 공동관리구조, 거버넌스를 확실하게 틀어쥐고 있는 나라가 없기 때문에 비슷한 문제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KKMD 707화 뒤늦게 숟가락 얹은 일본의 GCAP 수출 발언과 영국 기술 공유 거부에 폭발한 이탈리아, 6세대 전투기 GCAP 제대로 굴러갈 수 있을까? 편을 참고하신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GCAP에서는 영국 BAE 시스템즈가 FCAS 프랑스 다쏘에 해당되는 위치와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FCAS에 대해 앞으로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로는 첫째, 정치적 타협을 통한 합의 유지, 둘째, FCAS 협력이 붕괴되고 프랑스, 독일의 자체 프로그램 플랜 B로의 전환, 셋째, FCAS 프로젝트가 중단되고 자체 프로그램의 전환 없이 공백으로 남는 경우 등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첫 번째, 정치적 타협을 통한 합의 유지이지만 공동관리구조, 거버넌스와 work share의 조정이 필요하고 다쏘의 핵심 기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장치의 도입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개발 일정은 늘어나고 비용도 증가되겠죠. 독일과 스페인의 불만 또한 크게 남을 수밖에 없고요. 이번 시나리오처럼 FCAS 협력이 붕괴되는 경우 프랑스나 독일 모두 단독 또는 축소 개발로 나아갈 수밖에 없고 개발 비용, 유럽 내 정치 지형, 수출 시장에서 엄청난 리스크를 감당해야만 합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의 경우에는 유럽 공중전력의 전략적 역량에 큰 공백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장 치명적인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10월 21일부터 일산 킨텍스 제2 전시장에서 개최되는 아덱스 2025에 2박 3일 동안 참석할 예정입니다. 혹시 야구 모자를 거꾸로 쓰고 KKMD라는 이름표를 목에 건 채 전시 부스들을 기웃거리고 있는 사람을 보시면 아, 저 사람이 KKMD 케빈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이 동영상 Hype하기를 팍팍 눌러주시고요. KKMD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94812-167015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